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그 최승리 가장 지금 이제 우리가 각광이 받고 있는 이 산업들이 바로 이 바이오 헬스 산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챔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시고 계시는 휴대폰들, 이제 컴퓨터나 아니면 노트북에서 이제 동작을 시키면 그쪽에서 이제 전자파가 발생을 해요. 전자파가 얼마나 발생을 하는지 이곳에서 시험을 하는 거예요.
만져보세요.
입에서 항문 맛이 난다.
여기 잡고.
입에서 항문 맛이 난 건
지금 저 앞으로 나와 있는 거는
안 아파요?
마취잖아. 네, 그래서 보통 잘 못 느껴요.
입으로 넣는 거 아니라면서요.
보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입에서 항문 맛이 나. 헐.
네, 돌아온 방향까지 이렇게 돌아서 한 240도까지 돌기도 해요.
체험이 너무 흥미로웠고 제가 나중에 커서 의사가 원래 꿈이었거든요. 근데 이 체험을 하고 나서 그 확신이 더욱더 커졌어요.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노란 tubing이 열을 가하면 접합이 되는 재질이어서 이 기계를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배양액을 이쪽 병으로 무균적으로 이송할 수 있게 연결해주는 과정입니다. 좀 약간 오른쪽에 할까요? 그리고 가서 꾹 눌러주세요.
무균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흥미로운 것 같아요.
600에 딱
돼야 되는 부분이
희석해주는 시약이 들어있거든요.
배양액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배양액을 이게
주위에 초록색이었으면 다 살아있는 거고 빨간색으로 염색되어 있는 거는 죽어있는 상태예요. 아까 보면 초록색이 훨씬 많죠. 그래서 아까 생존율이 98% 정도 나와요.
그럼 100%는 죽는다는 뜻이에요?
네.